안녕하세요. 루치의 제멋대로 보는 남자 송좌입니다. 오늘 이제 테라코라피 수술을 하고 일 주 한 십 일 정도 됐습니다. 나 오늘은 재생관리를 이제 받을 건데요. 아직도 조금 붉은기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안 가셨어요. 근데 붉은기가 이제 치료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오늘 이제 재생관리 하면서 조금 더 괜찮아질 거고요. 수술은 이 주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받고 이제 다음 수술 날짜 잡고 적어도 삼 회에서 육 회 이상 좀 해야 더 효과가 나니까요. 오늘은 이제 재생관리하고 재생관리 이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관리하러 가겠습니다.
P
도나 정리해드릴게요. 벨 발라드릴게요. 차가우세요. 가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올려드릴게요.
음,
뭐라고요?
음, 음, 음,
임신? <laughs>
음, 음, 음,
인사. 아, 인사를 뽑았다고? <laughs> 음, 말 안 통해.
음.
<laughs>
P
어, 관리를 받고 왔는데, 음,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평온하게 받고 왔습니다. 차가운 게 피부의 진정 효과를 찬바람 맞으신 것보다 <laughs> 한숨 쉬고 있어요.
넘겨.
괜찮습니다. 생각보다 압출할 게 없기 때문에 움찔움찔하죠. 특히 귀 쪽에 어우, 내 귀에 캔디, 내 귀에 메스가 거의 뭐 구호선 급행 지하철인 줄 알았잖아. 뒤에서 빵빵 밀길래. 근데 압출도 <laughs>
와, 직원들이 어떻게 써야 돼, 지금?
P
진정 효과가 꽤 있었던 것 같고, 이제 붉은기도 조금 가라앉으셨고, 두피 뭐 마지막에 마사지도 해주시고, 아, 좋았습니다. 이거 하시고 일주일 있다가 관리를 받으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무조건 시술 이후에 일주일 이후 예약을 잡으시면 아마 관리가 또 들어가실 겁니다. 받기를 잘한 것 같아요. 뭐 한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이제 한 원래 육 회, 오 회, 육 회 정도 끊었기 때문에 이 주마다 수술을 한 번씩 받을 수 있는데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받을까 생각 중입니다. 여튼 흉터는 존버입니다. 지속적으로 받으셔야 되고 한 번에 효과가 나지 않아요. 그래서 어렸을 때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음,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해주시고요. 이상 루체 송좌였습니다. 굿바이.